이사야 58장 6절부터 12절까지. 이사야 58장 6절부터 12절까지 교독합니다. 제가 6절 있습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눠주며 유려하는 빈민의 집에 드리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욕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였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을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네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 네 어둠이 낮과 같이 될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네 영혼을 만족하게 하며 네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이요. 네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쌓으리니 너를 일컬어 묻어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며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더라. 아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과 동행하심으로 행복한 잘 되는 한 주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유대민족은 다른 민족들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머리가 비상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지혜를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노벨상을 거의 3분의 1을 이 사람들이 탑니다. 예술가도 탁월한 예술가들이 많죠. 경제력도 세계 최고입니다. 유대인들이 딱 움켜쥐고 가만히 있으면 맨하탄 경제를 위시한, 아니 전 세계 경제가 움직이지를 않습니다. 또 특이한 게 있는데 경건 생활을 아주 잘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기도 생활, 금식 생활, 구제하는 생활, 이제 그런 것을 굉장히 잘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는 자신의 영혼을 드린다고 하는 의미가 있고, 금식은 자신의 몸을 드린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구제는 바로 재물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그들은 최선을 다해서 생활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헌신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민족에게 복을 주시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받기만 하면, 이런 마찬가지잖아요. 사해바다는 받기만 하고 내보내지 않기 때문에 결국 물고기가 살 수 없는 그런 바다가 되는 것이란 말이죠. 그러나 갈릴리 호수는 받으면 내보내는 거죠. 끊임없이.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았으면 끊임없이 흘려내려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봉사도 하고 뭐 이런저런 것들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특별히 유대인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뭐였냐면 그들의 금식 생활을 하는데 일주일에 2번 금식을 합니다. 수요일하고 금요일 2번 금식을 하는 거예요. 금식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이 금식하면서 여러 가지 하나님 안에서 해결해야 할 그런 문제들을 해결한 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아가다 보면 이런저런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럴 때 내가 해야 할 일 중에 하나가 바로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마틴 루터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금식의 의미를 모르는 사람들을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와 금식을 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기 때문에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결국 길이 막히는데 어떻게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겠느냐? 칼빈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경험으로 잘 알고 있다. 음식을 많이 먹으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지도 않고 기도도 잘 하지 않는다 하는 그런 얘기를 했는데, 그렇잖아요. 등 따습고 배부르면 다 귀찮아지는 거예요. 다 귀찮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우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금식도 하고 기도도 하고 막 매달리는데, 웬만큼 살면 그저 좀 더 편하게, 좀 더 쉽게 그렇게 신앙생활 하려고 하잖아요. 감리교 창시자인 존 웨슬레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복을 하나님이 주시기 위해서 금식이라고 하는 것을 허락하셨다 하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금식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도 금식하고 기도함으로 범사가 잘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세상적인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굶는 것, 단식하는 것, 이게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보통 보름 정도 굶으면 웬만한 질병은 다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 명예교수인 이명복 교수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좀 과장하게 말하면 단식은 만병통치술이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단식은 각종 성인병은 물론이고 암까지도 치료한 사례들은 얼마든지 있다 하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단식하는 동안 몸속에 있는 각종 질병을 일으키는 그런 독소가 다 배출되기 때문에 병이 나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최용근 박사는 단식요법이 제3의 의학이다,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단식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의학적으로 단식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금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단식원이라는 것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이 단식원 가고 그러잖아요. 어떤 집사님이 단식원 갔다 와가지고 이렇게 써놨어요.
단식 그래서 물도 안 먹는 줄 알았더니 갔더니 녹즙을 주더라. 그래서 그거를 먹고 그리고 하루에 5kg씩 뛰는 거예요. 5kg씩. 하루에 5kg씩. 여러분, 금식하면 하루 이틀은 괜찮아요. 3일째 가면 이제 배가 고프기 시작해. 그 3일째가 제일 힘들어. 그것만 넘기면 그 다음에 일주일 가고 가요. 어떻게 하냐고요? 해봤으니까 알죠. 제가 그 전에 교인들이 암 걸리고 이러면 3일 금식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랬는데 지금은 못해. 왜? 한두 사람이 아니야, 걸린 사람이. 그럼 매일같이 <laughs> 금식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못해. 지금은 못해요. 그런데 그 매일같이, 그러니까 그 금식 기도원에서 금식하고 이러는 사람들도 허리를 동이고 뜁니다. 막 뛰고 이제 그래요. 그래야지 몸이 굳어가기 때문에 몸을 계속 움직이는 거거든요. 근데 자기가 이제 금식원에서 나왔는데 10kg 정도 빠졌다는 거예요. 10kg 정도 몸무게가. 그런데 쓰러져 가지고 병원비가 150만 원 들었다고 <laughs> 그렇게 써놨던데, 그런데 금식하니까 몸이 굉장히 가볍고, 여러분 몸무게 1, 2kg만 빼보세요. 몸이 굉장히 가벼워요. 몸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정신이 맑아지는 것 같다 이제 하는 그런 얘기를 써놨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자식 때문에, 남편 때문에, 아내 때문에, 이런저런 또 사업장 때문에 막 머리 아프고 그럴 때 많이 있잖아요. 아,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영적 다이어트를 시키시는구나. 아, 내가 지금 영적으로 비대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영적 다이어트 시키는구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거예요. 오늘 이사야 58장은 금식에 관한 그런 이야기와 더불어서, 그럼 금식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삶이 중요한데 예배자의 삶이 어떤 삶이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먼저 이야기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3부 예배 11시부터 12시 조금 넘어까지 3부 예배를 1시간 남짓 드립니다. 그 예배 시간에 집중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 굉장히 중요하죠. 찬송할 때 같이 찬송하고, 기도할 때 같이 기도하고. 그러니까 시계를 자꾸 보는 사람 뭐예요? 예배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전에는 그 목사님들이 교회 올 때는 시계 빼고 올 것, 그렇게 가르쳤어요. 교회 올 때는 시계 빼고 오라, 그렇게 가르쳤어요. 어떻든 우리가 그 예배에 집중하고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성가대 찬양, 뭐 설교, 기도 다 중요하지만, 그러나 이 예배, 일주일에 주일날 드리는 예배는 한 주간 내가 어떻게 살고 왔느냐에 따라서 그 예배가 성공적인 예배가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오늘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6번 아니 6절 봐요. 6절. 6절 같이 읽어요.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아, 이것이 금식의 정의구나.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금식의 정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의 모습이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면서 어떤 사람을 내가 괴롭혀, 내가 힘들게 해. 그 사람을 마치 결박으로 밧줄로 묶어놓은 것처럼 힘들게, 그거 다 풀어주지 않고 내가 금식하고 아무리 기도한다 할지라도 그건 의미가 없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내가 힘들게 하는 사람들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지 않는 한 내가 하는 금식 기도는 별 의미가 없는 것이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 갔다가 돌아오잖아요. 소수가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들 가운데 부자는 부자야. 그냥 계속 부자야. 부자는 계속. 여러분, 일제시대 또 우리나라에 부자들 많았는데 그들은 계속 부자였어요. 계속 부자야. 뭐 부자는 3대가 망해도 부자다, 이제 그런 얘기도 있고 그러던데, 제가 그 전에 모그룹 회장이었던 분하고 LA에서 같이 운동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간대 점심을 못 먹고 비행장 간다 그러더라고요. 자기 친구가 오게 돼 있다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난 이게 사실이 아니길 간절히 바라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런 비슷한 얘기를 제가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500 주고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어느 그룹 회장인 것 같아요. 500 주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500만 원이요? 그랬더니 아니요, 500억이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500억 주고 나오는 거라는 거예요. 난 누구한테 줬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과거에 우리나라가 거의 그랬어요. 거의. 돈이면 안 되는 게 없었어요, 우리가. 지금도 돈이면 안 되는 게 거의 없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저희가 노원구 중계동에 있을 때 국회의원 되려면 20억 쓰면 떨어지고 40억 쓰면 붙는다, 그런 얘기도 있었어요, 옛날에. 지금은 그런 게 많이, 백의원 그런 거 많이 없어졌죠? 네. 그런 게 다 없어졌지만 옛날에 다 그랬어요. 지금도 재산 공개하는데 돈이 없는 국회의원에게는 안 붙어, 사람이. 돈이 없으면 안 붙어요, 사람이. 응? 그러니까 돈 들어 돈 돈 돈 뭐 이러고 이제 그러는 거 아니에요, 맨날? 응? 갔다 왔어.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가난한 거예요. 그러니까 돈 꽂아. 그리고 고리대금업을 하는 거예요. 고리대금. 이자를 엄청나게 받는 거예요. 그럼 못 내? 거의 못 내는 거죠. 그럼 노예로 삼는 거예요. 그런 짓 하면서 아무리 금식 기도한다 할지라도 나는 너하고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와 넌 나하고 상관이 없는 거다. 지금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지금 여기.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나 힘들게, 누구를 힘들게 하면 풀어줘요. 다 풀어줘.
누가복음 4장 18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은 자신이 오신 목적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자유를 선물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것을 우리에게 본받으라는, 그렇게 우리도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 힘들게 하지 말고. 자, 7절 본문으로 와서 7절 봐요. 7절 같이 읽어요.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눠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냐. 정말 내가 예배자로 살아간다고 하는 말은 내 주변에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잘 섬기면서 사는 것이 내가 예배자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평생 나는 구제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이거는 아닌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기 보면 내 골육을 그랬어요. 골육을 해서 숨지 말라. 이런 얘기예요. 가난한 부모님이 오셨어요. 어머니 아버지 제가 너무 바빠요. 잠깐만 좀 다음에 뵀으면 어떨까요? 이러면서 피하지 말라. 힘든 형제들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없다. 야, 아버지 없다 그래. 뭐 이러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네가 하는 신앙생활 다 가짜라는 거예요. 다 가짜. 잠언 19장 17절에 보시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이는 것이니 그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에게 도와주는 거, 이거 하나님 앞에 꿔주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자가 세요. 100배, 30배, 60배 이자가 셉니다. 그거는. 근데 안 믿어. 은행 이자는 믿는데 안 믿어. 신명기 15장 10절에 보면 너는 반드시 구제할 것이요, 구제할 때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라. 그러면 범사에 네 손이 수고하는 대로 내가 복을 주겠다. 이런 약속을 하신 거예요. 구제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복을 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사람이 범사에 복을 받고 풍족하게 되고 은혜와 진리를 얻고 상을 받고 궁핍하지 않으며 하늘의 보화를 얻고 넘치는 소득을 얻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성경에 그런 얘기들이 무지기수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단순한 금식이 아니라 내 삶이 어떠냐라고 하는 것과 금식을 연결시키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금식하면서 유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 이제 그 이사야 58장이라든지 그런 데 보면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금식하는 티를 내지 말라는 거예요. 티를.
머리도 안 감고 세수도 안 하고 옷도 거지같이 입고, 그리고 왜 그래? 나 금식해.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는 거야. 그러니까 머리에 기름도 바르고 아주 씩씩하게 건강한 모습으로, 아주 활기찬 풍요로운 모습으로, 그렇게 해야지 금식이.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말도 긍정적이고 창조적이고 그래야지 더러운 말, 그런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는 거예요. 이 금식할 때는 절대, 아니 뭐 다른 때도 더러운 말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되지만 특별히 금식할 때에는 언어에 주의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4장 29절에 보시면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랬습니다. 합당한 예배자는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는 사람이 바로 합당한 예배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한 말, 축복의 말, 은혜를 끼치는 말, 그랬을 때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면 8절 보세요. 8절. 다시 읽어요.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아멘. 하나님 우리의 삶을 빛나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내가 질병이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신속하게 치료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질병 신속하게. 그리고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열왕기하 20장 5절 이하에 보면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이사야가 와서 그러잖아요. 당신 죽어. 하나님 당신 죽는다 그랬어. 죽게 됐어요, 그가. 그러니까 얼른 굶고 기도합니다. 굶고 기도하는 거 아니라 밥 먹을 시간에 기도하는 거지. 그러니까 밥 먹을 시간조차 아껴서 기도하는 게 금식이니까. 그러니까 그가 이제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저의 삶을 좀 되돌아봐 주십시오. 그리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사야가 이제 죽는다 그러고 말을 전하고 성을 빠져나가는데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겠고. 그래서 히스기야를 치료해 주시고 15년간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9장 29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자, 예수님 베드로, 야고보, 요한 세 명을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기도하시고 여러 가지 장면들을 봤죠. 그리고 내려오셨어요. 그런데 그 밑에서 뭐가 벌어지고 있었어요? 아이가 귀신 들렸어요. 그 아버지가 아이를 데려와가지고 예수님의 제자들한테 어떻게 좀 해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네가 해봐, 내가 해볼게, 뭐 더러운 귀신아 물러가라 막 이러고 이러는데 꼼짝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가 예수님이 내려오니까 선생님의 제자들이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할 수 있으시거든 제 아이를 고쳐주십시오. 그랬더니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더러운 귀신아 그 아이에게서 떠나갈지어다. 그리고 그 아이가 치료함을 받았습니다. 나중에 뒤에서 제자들이 묻죠. 선생님, 우리는 왜 안 돼요? 우리는 왜 안 돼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런데 거기 주 다루는 거 보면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기도와 금식 외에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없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 11절 좀 봐봐요. 11절. 11절 같이 읽어요. 나 네 뼈를 견고케 하리니 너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않은 샘. 자, 하나님 앞에 합당한 예배자로 살아가면, 금식하며 기도하며 살아가면 하나님이 항상 인도한다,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수분이 없는 메마른 곳에서도 네 영혼을 풍성하게 할 것이다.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하나님 그렇게 하시겠다. 네 뼈를 견고하게 하겠다. 건강하게 해주겠다. 이제 그런 얘기죠. 네게 건강을 주고 너는 물댄 동산 같고 물이 끊어지지 않는 샘 같을 것이라 하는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말이 네 의가 네 앞에 행한다. 바로 하나님께서 행복과 번영과 평화를 주실 뿐만이 아니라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서 호위한다. 따라다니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 그런 말이니까 결국 하나님 앞에서 인도하시고 뒤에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하나님. 뭐 했을 때요? 내가 온전한 예배자로 살면서 금식과 기도했을 때, 그때 하나님 그렇게 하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놀라운 복을 준비하셨는데 뭐 할 때요? 온전한 예배자로 금식하며 기도하는 자로 살아갈 때, 그때 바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터인데, 그러면 자, 12절 봐요. 12절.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너는 역대에 파괴된, 자, 나뿐만이 아니라 내 자손들이 잘 되는, 그래서 오래 황폐된 것을 다시 이렇게 세운다. 내 자녀들이. 나라가 썩어도 문드러지고 뭐 어떤 어려운 형편 가운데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자식들을 통해서 다시 세워주시겠다. 너를 통해서도 다시 세워주겠다 하는 그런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요구 조건이 또 있어요. 13, 14절 봐요. 같이 읽어요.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치 아니하고 안식일을 걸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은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히 여기고 네 길로 행치 아니하며 네 오락을 구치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업으로 기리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이니라. 아멘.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라고 하는 말은 존경받는 위치에 세워주겠다, 그런 말씀이겠죠. 야곱이 얼마나 치사찬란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가 복 있는 조상이 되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삶이 과거에 어떠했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주셨던 것처럼 나를 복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늘 좋은 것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힘들고 어려울 때 있어요. 그럼 그때 내가 해야 할 일이 뭐다? 아, 내가 지금 삶을 제대로 살고 있는 것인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내 삶의 자세를 바꿀 뿐만이 아니라 그때 밥 먹을 시간까지 아껴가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물댄 동산 같은, 물이 끊이지 않고 흘러넘치는 샘 같은 그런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어요. 최성열 집사님이 며칠 전에 이거 낸 곡이에요. 나가라 길로 나가라 산으로 주의 집을 가득 채워라. 나가라 길로 나가라 산으로 이는 주의 명령이라. 우리의 사명이라. 주를 알지 못하는 자, 주의 사랑을 모르는 자들로 믿음으로 가득 채워라. 나가라 길로 나가라 산으로 나의 집을 가득 채워라. 나가라 길로 나가라 산으로 이는 나의 명령이라. 너희의 사명이라. 나를 알지 못하는 자, 나의 사랑을 모르는 자들로 믿음으로 가득 채워라. 나가세 나가세 주님만을 위하여서 비바람 몰아쳐도 길로 산으로 나가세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잘 돼야 합니다. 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왜 잘 돼야 돼요? 그래야 복음을 전하는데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내가 궁상맞게 살아봐. 그리고 가족 친지들한테 복음을 전해도 그대 나 잘 믿어 그러지 절대 알았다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여러분 잘 되셔서 여러분의 가족과 이웃과 친지들이 주님 품으로 돌아와 하늘의 별처럼 빛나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나가라 길로, 나가라 산으로, 주의 집을 가득 채워라. 나가라 길로, 나가라 산으로, 이는 주의 명령이라. 우리의 사명이라. 주를 알지 못하는 자, 주의 사랑을 모르는 자들로 믿음으로 가득 채워라. 나가라 길로, 나가라 산으로, 나의 집을 가득 채워라. 나가라 길로, 나가라 산으로, 이는 나의 명령이라. 너희의 사명이라. 나를 알지 못하는 자, 나의 사랑을 모르는 자들로 믿음으로 가득 채워라. 나가세 나가세 주님만을 위하여서 비바람 몰아쳐도 길로 산으로 나가세. 우리의 사명이라.
주님 영광 원하는 자, 성령 열매를 바라는 자들로 주의 집을 가득 채워라. 가라 가라 길로, 가라 가라 산으로, 주의 집을 가득 채워라. 가라 가라 길로, 가라 가라 산으로, 이는 우리의 사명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이 예배자의 삶, 그리고 우리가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물댄 동산